어떤 보살님이 스님께 찾아와 하소연했습니다.
스님, 저는 남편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남편이 술만 마시면 저를 붙잡고 옛날 이야기를 끝없이 늘어놓는데 그게 그렇게 지겨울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스님이 빙긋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보살님, 남편분이 술 마시고 옛날 이야기를 하는 건 보살님에게 사랑받고 싶다는 표현이에요.
보살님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되물었습니다.
네? 그게 사랑받고 싶다는 표현이라고요? 저는 그냥 듣기 싫어서 피하고만 싶어요.
스님이 다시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남편분은 술이 들어가면 마음이 약해지고 그때 가장 의지하고 싶은 사람이 바로 보살님일 겁니다. 그래서 보살님에게 자신의 과거, 젊은 시절의 이야기, 즉 자기 자신을 보여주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니 나를 이해해주고 사랑해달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보살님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제가 그걸 몰랐네요. 그저 잔소리처럼만 들렸는데 스님 말씀을 들으니 다르게 보이네요.
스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러니 다음부터 남편분이 술 마시고 옛날 이야기를 시작하면 아, 우리 남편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하고 생각하며 따뜻하게 들어주세요. 그러면 남편분도 만족하고 보살님의 마음도 한결 편안해질 겁니다. 사실 남편이 술 마시고 밖에서 사고 치는 것보다 집에서 옛날 이야기 하는 게 훨씬 낫지 않습니까?
보살님은 그제야 환하게 웃으며 돌아갔습니다. 때로는 사소해 보이는 행동 속에 상대방의 진심이 담겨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이야기이네요.